식신이라는 나의 재능 노력이 재성을 생하게 되는 이 구조는요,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상을 얻게 될 거라는 의미가 됩니다. 금전적인 성취, 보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선생님, 운이 풀리고 대박이 나는 시기가 사주에 진짜 따로 있는 거예요?
네. 물론이죠. 대박이라는 건요, 나의 노력에 우주의 그런 기운이 폭발적으로 결합하는 그러한 시점이에요. 사주팔자 내부에 이미 그 대박 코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코드가 바로 특정 길신이거나 희신이거든요.
와, 그러면은 오늘 그 코드가 있는 분들은 곧 황금기를 맞이한다는 뜻이군요. 그럼 오늘 그 핵심 글자 분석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 인생은 언제쯤 빛을 볼까? 이 질문에 명쾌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대박이라는 건요, 예측 불가능한 그러한 행운이 아니라요, 사주 원국에 숨겨진 그런 긍정적인 글자가 대운이나 세운을 만났을 때 현실화가 됩니다. 이 글자들은 재물, 명예, 귀인의 도움 등 다양한 형태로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 놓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사주에 이 대박 글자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천을귀인이 있을 때. 자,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하죠. 명리학적으로 사주에서 말하는 그런 첫 번째 대박 글자는요, 명리학계에서 최고의 길신인 바로 이 천을귀인입니다. 자, 우선 이 천을귀인이라는 건요, 하늘에서 내린 귀인이라는 그런 뜻인데요. 사주 원국에 이 글자가 있는 사람은요, 살면서 항상 위기에서 기가 막힌 그러한 도움을 받게 됩니다. 재물, 건강, 명예 등 어떤 분야에서든지 막힐 때마다 결정적인 순간에 구원자가 나타나 이를 해결해 줍니다. 한마디로 극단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그러한 굉장히 귀한 글자예요. 그런데 이렇게 귀한 천을귀인의 글자가 대운에서 혹은 세운에서 들어온다? 그럴 때 인생 최대의 행운과 기회 그리고 도움을 받으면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대박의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단 원국에서 천을귀인이 너무 많으면요, 그건 또 반대급부적인 그러한 작용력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타고난 부자 디엔에이, 바로 재성이 용신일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주 원국에서 가장 필요했던 그 에너지가 바로 이 재물일 경우 재물을 끌어당기는 그런 자석 같은 능력을 타고납니다. 돈이 모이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재물을 모으는 속도가 좀 남다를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러한 재성이 용신인 분들에게 재성운이 대운으로 들어온다든지, 그게 아니면 세운으로라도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그러한 재성을 도와주는 식상운이 들어올 때 재물 성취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대박을 맞이하게 되기도 합니다. 단 원국의 재성이 너무 많다든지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러한 재성이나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반대급부적인 그러한 작용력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노력의 결실 폭발, 바로 식신생재 구조가 완성될 때입니다. 한마디로 사주 원국의 식신생재 구조가 좀 완성되어 있는 사람일 경우에요. 식신이라는 나의 재능 노력이 재성을 생하게 되는 이 구조는요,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상을 얻게 될 거라는 의미가 됩니다. 타고난 능력을 바탕으로 열심히 움직이면요, 그 결과가 허투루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금전적인 성취, 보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식상생재 구조를 가진 사람이 재성운을 만나게 된다든지 식신을 도와주는 비겁을 만나게 된다든지, 그럴 때 재능이 빛을 보고요, 엄청난 경제적인 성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식신생재 구조는 로또 같은 횡재운이라기보다는 사업이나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성공하는 운인 건가요?
정확합니다. 한마디로 이 로또는 이 편재운에 가깝고요, 식신생재는 정당한 노력의 대가라고 볼 수 있겠죠. 능력을 인정받아서 계약이 성사된다든지 투자 유치 혹은 연봉이 수직 상승하는 형태로 대박이 날 확률이 올라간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명예와 안정, 바로 관인상생이 완성될 때입니다. 관성이라는 직장, 자리, 명예, 체면이라는 것이 인성이라는 지혜, 학문, 귀인을 생하게 되는 이 구조는요, 사회적인 안정과 명예를 타고났음을 의미합니다. 주변의 신뢰를 얻고요, 조직 내에서 리더로 성장하면서 합법적이고 안정적인 성공을 이룹니다. 한마디로 이 관인상생이 좀 약했던 사람이요, 관성운이나 인성운이 들어올 때 승진, 뭐 아니면 고위직 진출, 아니면 사회적 명예 이런 것들을 얻으면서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명예가 곧 돈이 되는 시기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막힌 운의 해소, 충을 합으로 바꾸는 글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사주 원국의 충돌이 심하면요, 인생의 변화 변동이 좀 심할 수 있어요. 걸림돌이 조금 있다든지, 그게 아니면 노력해도 때가 되지 않으면 운이 잘 안 풀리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그런데 이때 운에서 들어온 이 글자가 이러한 충돌을 해결하고 그것을 합으로 맞바꿔 줄 때 건강적인 부분, 재물적인 부분, 그게 아니면 관계적인 부분, 이런 것들을 한순간에 해결해 주기도 합니다. 문제가 해결된 후에는요, 폭발적인 그런 성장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한마디로 운명의 브레이크가 풀리는 시기가 왔다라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이 합으로 바뀌는 운은 오랫동안 고생한 분들일수록 그 대박의 체감이 훨씬 크겠네요.
정확합니다. 좀 고생이 길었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글자가 들어올 때 와, 좀 숨통이 좀 드디어 트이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쌓아왔던 그런 잠재력이 한 번에 터지기 때문에 대박의 체감이 가장 큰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메타명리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사주에서 천을귀인과 재성용신 관인상생 등 대박 코드를 좀 확인하셨나요? 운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 대박 글자를 알고 그 글자가 운에서 들어올 때 과감하게 움직여서 기회를 잡으세요. 여러분의 노력과 운의 힘이 결합이 된다면 반드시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아, 내 인생의 대박은 언제 오지? 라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